찬미예수님, 대구가톨릭평화방송 이상재 가스톨 신부입니다. 기쁜 소식 밝은 세상 cpbc 대구가톨릭 평화방송의 후원 회원이 되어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의 손길 기다립니다. 아하, 신라의 밤이여 불국 사이에 종소리 들리어온다. 1949년 가수 현인이 부른 신라의 달밤의 종소리. 그 종소리는 50년 후 1999년 태어난 12세 소년의 가슴을 흔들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 할머니 손에서 자라다 7살에서 9살까지 2년 동안 여러 차례 하체 수술을 받으면서 우울증까지 겪은 소년 조명섭. 육체적, 정신적 피로감에 지쳐있던 그는 초등학교 5학년 12살 때 TV에서 1940년대 가수 현인의 신라의 달밤 노래를 처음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가슴에 바람이 일었습니다. 지친 마음에 위로가 일어났습니다. 소년 조명섭은 그때부터 현인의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르기 시작하고 현인 할아버지를 닮아갔습니다. 2013년 KBS 안녕하세요 프로그램에 출연해 옛날 1940년대 문화에 젖어 지내는 중학생 애늙은이로 출연했습니다. 현인을 따라하는 애늙은이 아들 때문에 엄마는 속이 상하다 그랬습니다. 공부보다 현인과 관계된 모든 자료에 집중했고 그러한 캐릭터가 또래 친구들과 맞을 리 없었습니다. 2대8 가르마 헤어스타일의 조명섭은 현인 노래를 듣고 부르며 외로움을 견뎌냈습니다.
강호동의 스타킹과 몇몇 프로그램에 출연해 전통 가요를 지키는 가수의 꿈을 밝혔으나 집안 형편상 노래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 결국 노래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5년 동안 수십 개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고와 우울증을 이겨내다가 2019년 KBS 트롯이 좋아에서 우승하며 트롯 붐과 함께 가수로서의 꿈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노래를 좋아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림이나 글 솜씨로 상을 받기도 하고 했는데 노래를 하리라고 생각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 사는 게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신라의 달밤이라는 노래를 듣는 순간 위안이 되었습니다. 노래란 게 이런 거구나. 멜로디와 가사가 위로가 되었고 현인 선생님의 삶과 저의 삶이 비슷한 듯 했습니다. 현인 선생님의 생애를 인터넷으로 보았습니다. 그 시대 상황을 알게 되고 어떤 느낌으로 노래를 불러야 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빈 종이에 가사를 적고 박자나 음정을 외우고 노래를 전공한 사람이 아니니 노래도 많이 부족해서 스스로 성악 발성을 공부했습니다. 발성의 비결은 크게 더 잘 들리게 소리를 크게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신라의 달밤은 애창곡이며 저의 인생 노래입니다. 신라의 달밤은 저에게 희망이고 꿈이고 우울증의 저를 긍정적으로 바꿔줄 수 있었던 하나뿐인 보약이었습니다. 신라의 달밤이 50년 후 조명섭의 달밤이 된 것이었습니다. 미스 트롯의 송가인은 절절한 한을 노래하고 미스터 트롯의 임영웅은 풍부한 감성, 곡 소화력, 세련된 매너 어디 하나 빠지지 않습니다. 조명섭 노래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가요계에선 볼 수 없는 독특한 창법에 중저음, 바리톤 발성이 베이스가 되어 있는 감성 젖은 목소리일까요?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에게 조명섭의 눈은 슬퍼 보였습니다.
어두웠던 일제강점기, 해방 후의 혼란, 6.25 전쟁의 상처를 겪은 현인을 닮아 있었습니다. 노래도 어딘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환하게 웃는 얼굴엔 외로움이 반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뭔가 어눌합니다. 표정도 동작도 가끔 추는 춤도 어눌합니다. 어눌함은 착한 심성과 어우러져 신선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노래 채집가 주철환 교수는 조명섭은 동시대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고 표현합니다. 저는 조명섭의 슬픔과 외로움과 착함이 이 시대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고 봅니다. 사랑이 많고 마음 따뜻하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의사 같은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마음으로, 육체적으로 주변 환경이 힘든 분들이 제 노래를 듣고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래된 노래를 부르지만 흘러간 노래가 아닙니다. 흘러온 노래입니다. 옛날 것을 오늘에 되살리고 싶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니 젊고 예쁜 마음으로 사시면 나이 들어도 청춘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부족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세상이란 무엇이냐 할 것 같으면 부족한 사람들이 서로 돕고 하나 돼서 살아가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좋은 세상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임영웅의 인물은 부럽고 조명섭의 눈은 슬픕니다. 임영웅의 빼어난 인물은 부럽지만 제 것이 안 되고 조명섭의 슬픈 눈동자와 어눌한 동작은 제 안에 있는 그것들과 낯설지가 않습니다. 아픔은 아픔과 서로 통하고 눈물은 눈물과 함께 흐릅니다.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너의 외로움은 나의 외로움을 어루만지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성당에 모이는 이유는 빛나는 금관이 아니라 고통의 가시관 때문이고, 사람들이 성당에 모이는 이유는 황금의 제대가 아니라 고통스럽게 죽어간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 때문입니다.
조명섭은 노래로 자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어둠으로 세상의 어둠을 밝히고 있습니다. 부족하고 아픈 상처받은 자기 이야기로 세상을 어루만지는 청년 조명섭에게 저는 고마움을 느낍니다. 상처를 이겨내 주어서 고맙고, 그리고 상처를 이야기해 주어서 고맙다고. 자기의 아픔과 상처로서 세상에 위로를 주는 조명섭 가수에게 감사드리며, 감사한 만큼 갑자기 인기의 정상에 서게 된 아직 어린 20살 청년이 행여나 겪게 될 인생의 굴곡도 지금처럼 잘 이겨내기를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주부터 상처가 상처를 치유하는 상상치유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 신라의 밤이여, 불국사의 종소리 들려온다. 지나가는 나그네야 걸음을 멈추어라. 고요한 달빛 어린 그 목산 기슭에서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 아, 신라의 밤이여, 아름다운 궁녀들 그리웠구나. 대골 뒤에 숲속에서 사랑을 맺었던가. 힘들에 치마 소리 귀 속에 들으면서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